의자 빼져 있는데 근데 이미?
자리에 앉기 전에 평범하게 앉기.
어, 어떻게 해줄까요? 평범하게?
저 사람 안경이 우찬이 닮았네. 약간 얼굴에 우찬이가 약간 들어있는데?
뭐야, 비엠더블유다.
이상하게 닮았어.
아, 주머니 그냥 나 또 꺼내지 마. 꺼내지 마 제발. 형 어떡해요? 어떡해요? 차키 꺼내서 가오 부려요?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침묵. 차키를 왜 보여줘 갑자기.
<clears throat>
여기 카페 어때요?
네?
뭐, 카드는 없다 해놓고 차키 자랑하고 있으면 진짜 땀딱이 맞아야지.
카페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아까부터 계속 둘러보시길래
그니까.
아, 네. 어, 카페가 진짜 좋네요. 유미 씨 안목이 대단하십니다.
제가 예전부터 알던 카페예요.
와, 쌍따봉 인정.
분위기가 좋아서 계속 오게 되더라고요.
어떡해요?
추궁은 뭐야? 누구랑 갔냐고 추궁한다는 거야?
아, 극혐 극혐. 왜 왜 왜 왜, 뭐한데? 왜 안 받아?
어, 주문한 거 나왔나 보다.
움직여 뭐해? 아, 벨 눌러야 돼요? 아, 죄송해요. 아, 바, 바, 왜 아, 늦었어? 빨리.
잠시만요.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와, 멘트 뭐야 이거.
근데 재밌으시긴 하네 남자분.
잡혔어요?
음.
저한테 입으로 그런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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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네.
뭐해?
뭐야 이거?
아 자꾸 우찬이 생각나잖아 저분. 우찬이 한 서른여덟 살 정도 되면
근데 카라멜 마끼아또가 어떤 건가요?
아, 이 컵이 카라멜 마끼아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저기요? 티슈는 이쪽에서.
빨리 감기 없냐 이거?
없어요.
아, 네.
없는 것 같아요.
어우 속 답답하다 진짜. 체할 것 같아.
고구마긴 해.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게 유미 씨 거예요.
잘못 줬어?
어? 갑분싸! 아닌가?
웬 빨대예요?
어, 잘 줬네.
아, 이거요? <laughs> 제가 오는 길에 챙겨왔죠. 준비성 탁월하죠?
저는 빨대 안 써도 돼요.
그, 그, 그러네요.
탁월하시네. 저분 재밌다.
유미 씨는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
아까 했잖아요, 유미 취미.
취미요?
아닌가?
음, 식물
아니구나.
이름이 유미야?
키우기?
네.
그래서 그때부터 식물에 관심이 생겨서
뭔데 저기야?
응. 어, 쇼메쇼메 뭐야?
지금까지 키우고 있어요.
우와, 대단하십니다.
하지만 벗.
그런 것까진 아니고.
이백구십구 살까지 살게요.
아, 가끔 친구들한테 선물도 해주는데 친구들이 되게 좋아해줘서 괜히 뿌듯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저도 하나 받고 싶은데.
어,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김호 씨는 별다른 취미 없으세요?
김호씨.
<laughs> 이름이 김호씨야.
아,
<laughs>
이름이 김호씨예요.
제 취미는요.
운동.
저는 취미가 운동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저긴데 왜 디코하고 있는데 근데. 아, 스큐 한번 맞고 가.
나 돈 좀 던져주면 안 돼요?
아이씨, 집 가는 소리 다 들리네. 집 가는 거 다 들려.
집 안 갔어.
스테리오믹스 좀 꺼.
아, 삼이야 딱 봐도 리샤죠. 상글에서 그냥 죽여야겠다.
우리 부시 와드인 거 다 알아.
난 랩으로 패, 난 랩으로 패.